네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다다입니다. 오늘은 날씨를 미리 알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. 동물의 숲에는 특정 시간에 TV를 보면 기상예보를 알려주는 시스템이 존재하는데, 이 방법은 굳이 기상예보를 보지 않더라도 알 수 있는 방법입니다. 화면에 보이는 사이트는 지난번에 주민이 좋아하는 옷 색깔 자료를 참고했던 누크프라자이며, 저는 현재 누크프라자 사이트 운영자의 허락을 받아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. 화면을 보시면 clear sky, light cloud, overcast, rain cloud, rain, heavy rain이 있는데, 일단 clear sky는 말 그대로 구름이 한 점 없는 하늘이며, light cloud는 구름이 조금 있는 것, overcast는 먹구름이 아닌 구름이 많이 껴있을 경우, rain cloud는 먹구름이 껴있을 경우, rain은 말 그대로 비가 오는 날씨고, heavy rain은 비가 엄청 쏟아지는 날씨입니다. 시간대별로 해당 날씨를 누르고 그에 따라 다음 시간대에 날씨가 어떤지 알 수 있습니다. 이거는 제가 직접 보여드리는 게 나을 것 같네요. 네, 일단 게임에 들어왔는데 12시입니다. 12시인데 지금 하늘에 구름이 하나도 없죠. 네, 그러면은 여기서 구름 한 점 없는 거를 선택을 해줍니다. 3시에 비가 엄청 올 수도 있다고 하니까 한번 3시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3시로 와봤는데 마찬가지로 아까 날씨랑 똑같이 맑게 갠 하늘이네요. 네, 그러면은 여기서 3시 맑게 갠 하늘을 누르면은 이렇게 앞으로의 날씨들이 나오게 됩니다. 일단은 비 오는 날이 없네요. 그러면은 6시로 가봅시다. 6시 overcast. 네, 이번에 6시로 왔는데 구름이 좀 어느 정도 많이 껴있네요. 그럼 overcast는 맞는 것 같습니다. 네, 그러면은 한 번 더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죠. 이번에는 9시로 한번 와봤는데 구름이 좀 많이 껴있습니다. 네, 구름이 overcast겠죠. Overcast. 그러면은 이제 9시, 네, 9시에다가 구름이 껴있는 overcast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누르면은 네, 10시에 먹구름이 껴있을 수 있다고 하니까 한번 10시로 가봅시다. 네, 10시로 왔습니다. 근데 이거는 누가 봐도 먹구름이죠? 이건 누가 봐도 먹구름인데? 네, 그러면 여기서 rain cloud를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. 또 11시에 비가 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이기 때문에 11시 갈게요. 네, 11시 왔는데 비가 옵니다. 야, 이거 진짜 잘 맞는 것 같은데? 되게 잘 맞아요. 11시 비가 온 날을 하면은 비가 올 가능성이 높은 날이 되게 많네요. 한번 12시로 가봅시다. 네, 이렇게 12시에 왔는데 마찬가지로 비가 오네요. 지금 두 번 실험을 해본 결과 이게 진짜로 되는가 싶었는데 생각보다 잘 되는 것 같네요. 저도 이제 비가 오는 날에만 나오는 물고기를 잡는다거나 아니면 다른 이유로 비가 오는 날, 눈이 오는 날을 찾았었는데 진짜 안 나올 때는 너무 안 나와서 날을 찾느라 엄청 고생했던 기억이 나네요. 네, 이렇게 해서 날씨를 미리 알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고 테스트까지 해봤는데요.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안녕.